여러분 혹시 몽달 귀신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장가도 못 가고 홀로 죽어 원한이 맺힌 총각 귀신을 일컫는 말이지요. 예부터 우리 조상들은 이 몽달 귀신을 가장 가련하면서도 무서운 존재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 지독한 가난 속에서도 사람의 도리를 다했던 한 청년과 그 정성에 마음을 돌린 어느 몽달 귀신의 기묘한 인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재물보다 귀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진심 어린 배려가 어떻게 운명을 바꾸는지 지금부터 삼백 년 전 그날의 산골 마을로 함께 떠나보시죠. 지금으로부터 수백 년 전 강원도 어느 척박한 산골 마을에 돌쇠라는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돌쇠는 이름처럼 우직하고 성실했지만 현실은 가혹했습니다. 일찍이 아버지를 여의고 중병에 걸린 노모를 모시며 하루하루를 겨우 버티고 있었지요. 그의 집은 비가 오면 천장에서 물이 새고 겨울이면 칼바람이 문틈을 비집고 들어오는 허름한 초가집이었습니다. 돌쇠는 매일같이 남의 집 일을 거들고 산에서 나무를 해다 팔았지만 어머니의 약값은커녕 미음 한 그릇 끓일 쌀조차 구하기 힘든 날이 많았습니다.
어머니, 조금만 참으세요. 내일은 장터에 나가 나무를 더 많이 팔아오겠습니다.
돌쇠는 배고픔에 신음하는 어머니를 보며 자신의 허벅지를 꼬집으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자신은 물로 배를 채울지언정 어머니께는 단 한 숟가락의 밥이라도 더 드리려 애쓰는 마을에서 소문난 효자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깊은 가을 밤이었습니다. 산짐승도 잠든 고요한 시각, 돌쇠는 마당에서 이상한 기척을 느꼈습니다. 스, 스. 마치 누군가 흙바닥을 끄는 듯한 소리였습니다. 조심스럽게 문틈으로 밖을 내다본 돌쇠는 그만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마당 한복판에 낡은 가마솥 앞에 웬 사내가 멍하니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사내는 상투도 틀지 못한 채 머리를 풀어헤치고 있었고 입고 있는 옷은 수인지 누더기인지 분간할 수 없을 정도로 해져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그의 얼굴은 달빛 아래에서도 창백하기 그지없었고 눈동자에는 생기가 전혀 없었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겠지만 돌쇠는 왠지 모를 측은함을 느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뉘신데 이 밤중에 저희 집 마당에 계십니까? 혹 길을 잃으신 겝니까?
사내는 대답 대신 가마솥 안을 빤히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리고는 갈라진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배가, 배가 너무 고파서 저 산 너머에서 밥 냄새를 따라 여기까지 왔소.
그것은 사람이 내는 소리가 아니라 땅 밑에서 울려 퍼지는 듯한 기괴한 목소리였습니다. 돌쇠는 직감했습니다.
아, 이분은 이 세상 사람이 아니구나. 하지만 돌쇠는 두려워하는 대신 부엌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어머니께 드리려 남겨둔 소중한 죽 한 그릇을 정성껏 떠서 사내에게 내밀었습니다.
가진 게 이것뿐이라 부끄럽습니다만 이거라도 들고 기운을 차리십시오.
사내는 말없이 죽 그릇을 받아들더니 순식간에 비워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처음으로 돌쇠의 눈을 빤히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차가운 시선이 닿는 순간 돌쇠의 몸에 소름이 돋았지만 사내는 이내 안개처럼 스르르 사라져 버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잠에서 깬 돌쇠는 기이한 냄새를 맡았습니다. 그것은 평생 맡아본 적 없는 고소하고 진한 고깃국 냄새였습니다. 이게 무슨 냄새지? 서둘러 부엌으로 나간 돌쇠는 자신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어제 분명히 비워두었던 낡은 가마솥 안에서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뚜껑을 열어보니 그 안에는 하얀 이밥과 함께 기름기가 자르르 흐르는 소고기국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세상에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어머니와 돌쇠는 눈물을 흘리며 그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밥을 먹은 뒤부터 어머니의 병색이 눈에 띄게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부터 그 정체불명의 사내는 매일 밤 찾아왔습니다. 돌쇠는 매번 자신이 먹을 소박한 음식을 대접했고 사내가 다녀간 다음 날 아침이면 가마솥에는 보란듯이 진수성찬이 차려져 있었습니다. 소문은 순식간에 마을 전체로 퍼졌습니다. 돌쇠네 집에 귀신이 들어 복을 준다더라, 가마솥에서 금싸라기가 나온다더라 하는 뜬 소문까지 돌기 시작했지요. 그리고 이 소문은 마을에서 가장 탐욕스럽기로 소문난 최 부자의 귀에까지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뭐라? 그 가난뱅이 놈의 솥에서 매일 산해진미가 나온다고?
욕심쟁이 최 부자는 돌쇠의 행운이 배가 아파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밤 하인들을 거느리고 몰래 돌쇠의 집 뒷담을 넘었습니다. 귀신이 준다는 그 보물을 가로챌 심산이었지요. 자정이 넘은 시각 과연 소문대로 창백한 사내가 마당에 나타났습니다. 최 부자는 숨을 죽이고 지켜보았습니다. 돌쇠가 사내에게 밥 한 그릇을 대접하자 사내는 고맙다는 듯 고개를 숙이고 사라지려 했습니다. 바로 그때 최 부자가 튀어나와 사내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게 섞어라. 이 요망한 것, 이놈에게 줄 복이 있다면 나에게도 내놓아라. 내 집에는 이까지 죽과는 비교도 안 될 산해진미가 가득하니 나를 따라오면 매일 배불리 먹여주마.
사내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최 부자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동자가 붉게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너의 밥에서는 썩은 냄새가 나는구나. 남의 눈물로 지은 밥은 내 목을 조를 뿐이다.
사내가 크게 포효하자 갑자기 사방에서 검은 안개가 몰려왔습니다.
최부자와 하인들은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지만 다음날 최부자의 곳간은 모두 시커먼 재로 변해 있었고 그는 평생 정신을 놓은 채 배가 고프다는 말만 반복하며 길거리를 떠돌게 되었습니다. 사내는 그 일이 있은 후 돌쇠의 꿈속에 마지막으로 나타났습니다.
나는 평생 굶주림에 시달리다 장가도 못 가고 죽어 산을 떠돌던 원혼이었소. 수많은 집을 찾아갔으나 나를 보고 비명을 지르거나 소금을 뿌릴 뿐이었지. 하지만 자네만은 나를 사람으로 대접해 주었소. 이제 자네의 정성 덕분에 나는 한을 풀고 좋은 곳으로 떠나오.
사내는 돌쇠에게 마지막 선물을 남겼습니다. 가마솥 밑바닥에 숨겨져 있던 금괴 몇 덩이였지요. 돌쇠는 그 돈으로 어머니의 병을 완쾌시키고 가난한 이웃들을 도우며 평생 존경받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몽달 귀신조차 감동하게 한 것은 화려한 제사상이 아니라 굶주린 영혼을 가엽게 여긴 돌쇠의 진심 어린 죽 한 그릇이었습니다. 우리는 가끔 눈에 보이는 재물에만 집착하여 정작 중요한 사람에 대한 예의를 잊고 살지는 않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돌쇠의 따뜻한 가마솥 같은 온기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